안녕 여러분, 선민입니다. 여기 익숙하죠? 이 뒷마당. 제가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마다 이 장소에 오고 싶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삼 주 동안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. 근데 뭐 여태까지 여행 많이 갔는데 뭐 이렇게 새삼 공지를 하냐면 바로 그곳이 호주거든요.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그곳, 호주로 제가 삼 주간 가게 됐는데요. 스포티파이의 초대를 받아서 시드니에서 열리는 South by Southwest라는 페스티벌에 참가하게 됐어요. 그래서 시드니에서 한 일주일간 행사를 갈 건데, 호주가 워낙 저한테 특별한 나라잖아요. 뭔가 여러분도 저 하면은 호주를 많이 떠올리시고, 교환학생으로 일 년 동안 있었던 호주 이야기를 제 컨텐츠에 많이 녹여냈었는데, 제가 그때 멜번에서 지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번에 시드니 가는 김에 내가 살았던 멜번을 가서 어디 대학교를 갔었고 어디서 알바를 했었고 어디에서 어떻게 지냈었는지, 그 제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 풀었던 그 호주 썰들의 실제 배경지가 어떤지 브이로그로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공식적인 행사 일정은 일주일이지만 연장해서 총 삼 주간 호주를 가게 됐습니다. 박수! 아이고, 지려보라. 네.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. 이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신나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, 제가 진짜 유튜브에서 물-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해 주시는 그 호주 남자친구 썰. <laughs> 그거를 거의 막 달달 외우다시피 정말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 썰의 배경이 되었던 그 실제 스윈번 대학교거든요. 진짜 거기를 가는 거야. I don't wanna go home, I don't wanna say goodbye to you. 그 연애를 바탕으로 했던 저의 자작곡 있지 않습니까? I don't wanna go home. 집에 가기 싫다를 외쳤던 그 주차장도 제가 <laughs> 찍으러 가려고 합니다. 진짜 무슨 특파원처럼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뭔가 진짜 같이 여행을 다니는 기분일 것 같아요. 깃발 같은 거 들고 이렇게, 자 여러분, 그, 아, 그 쉐어하우스 있잖아요. 열 명의 외국인하고 살았던 쉐어하우스입니다. 이러면서 데리고 다닐 거니까 곧 호주 여행할 준비들 하세요. 알겠죠? 이제 멜번 가면은 어디 어디를 갈까? 이러면서 구글맵에 이제 그 핀을 꽂아두고 있는데, 어젯밤에 그 대학교도 진짜 오랜만에 그 대학교 이름을 쳐본 거예요. 근데 요새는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그 삼백육십 도로 거기 다 그 지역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 지역 모습이 딱 나오는데 진짜 약간 정말 so many memory가 막 밀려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여기를 내가 진짜 다시 간다고? 와, 이게, 이게 그대로 있는 거야? 이러면서 아, 뭔가 되게 막 이상한 느낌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막 울렁울렁이고 딱 그 구글에서 핀 하나 찍을 때마다 제가 묵혀놨던 그 장소들이, 호주의 그 장소들이 살아나면서 막 느낌이 너무 이상하더라고요. 여러분들한테 이 간다는 소식을 너무너무 전하고 싶었어요. 저한테 너무 기쁜 일이고, 그리고 특히나 뭔가 이상하게 그 교환학생은 저 혼자 갔지만 제가 그때 이야기를 워낙 여러분들한테 많이 했어서 그런지 뭔가 여러분하고 제 호주 추억이 공유가 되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뭐 저랑 같이 교환학생을 간, 간 건 아니지만 뭔가 제가 막 여기가 거기에요, 여기가 거기에요 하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세상에서 가장 잘 신나게 알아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스포티파이에서 어, 해외에서 행사를 진행하는데 선미님하고 같이 가고 싶어요 하면서 거기가 시드니예요 하는데 <gasps> 순간 진짜 가슴이 뭔가 철렁하면서 와, 진짜 약간 제이의 고향을 가는 것 같아. 근데 제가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? 그 교환학생을 갔을 때가 이천십삼 년도 시월이었어요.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정확히 십 년 만에 가는 거예요. 근데 막 호주, 글쎄 다른 나라들은 우리나라만큼이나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막 발전이 빠르지는 않더라고요. 세상을 돌아다니다 보니까. <laughs> 우리나라는 한 달에도 뭐 건물이 막 지었다 없어졌다 막 이러지만 다른 나라는 그대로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소름 돋게 왠지 똑같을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진짜 엄청 빨리 얘기하고, 그리고 되게 자랑하고 싶고 뭔가 되게 칭찬받고 싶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뭔가 여러분 저 호주 가요 이러면 여러분들도 우와 이렇게 좋아해 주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음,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? 제가 막 신난다고 너무 좋-, 좋다고 축하해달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진 게 참 좋아요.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나요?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헉, 구독자들이 얼마나 재밌어할까 이 생각을 떠올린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직업적으로 굉장히 축복받은 것 같거든요.
왜 이렇게 울컥할 것 같아? <laughs> 어머, 이거 약간 그런 거 아니야? 또 수상소감. <laughs> 요새 뜬금없이 수상소감하는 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정말 과분한 사랑, 응원 정말 감사했고요. <laughs> 잠 벅차고 좋습니다. 좋은 일이 생기면 뭐 어떡해. 백 퍼센트 즐겨야죠. 영원한 순간이 아니니까. 자, 그러면 여러분, 여러분을 아주 기쁘게 해줄 일도 또 이따금씩 꼭꼭 생겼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우리는 멜번에서 봐요. 무슨 일이야? 멜번에서 안녕 여러분, 여기 멜번이에요. 이러고 안녕. 안녕. 요즘 가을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피크닉도 가고 좋은 가을이 되시길.